네. 퀸 냄비랑 같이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영혼의 짝꿍 암웨이인덕션 레인지 2인데요. 이 제품은 진짜 우수한 제품이어서 정말 시행착오를 정말 많이 겪고 테스트도 많이 걸쳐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 정말 최적화된 10가지 맞춤 자동 메뉴가 있는데 백미취사, 고속취사, 잡곡취사, 물끓임, 튀김, 삶기, 죽, 팬요리, 보온, 찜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간편한 요리 그리고 맞춤 선택 기능, 잡곡 취사가 이번에 2에 추가가 됐고 메모리 기능이 있어서 내가 몇 단에 몇 분을 했었지 라고 기억하지 않아도 여기에 다 저장이 되기 때문에 자주 하는 요리들은 그렇게 또 메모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음성 안내 패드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사용 가능하고, 그리고 저는 요리를 많이 하지만 처음 이제 요리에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할머니 분들은 이런 기계 사용하는 거는 작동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게 초보자도 진짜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무려 72가지의 음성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진짜 완전 짱이죠. 거기다가 여기 안전하고 견고함이 들어가 있어서 과열 방지, 과전류, 과전압, 고온 경보, 그 다음에 자동 온도 조절 장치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고출력으로 빠른 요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1단부터 12단까지 있는데 그럼 저러면 전기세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전기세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저희 집이 에어컨, 그 다음에 냉장고 2대, 그리고 공기청정기, 전기밥솥 이렇게 막 다 쓰는데도 불구하고 한 달에 전기세가 한 4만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거 보면 또 이렇게 전기세가 많이 안 나오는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퀸과 인덕션이 합체가 되면 정말 빠른 요리를 맛이 있게 할 수 있다는 점을 전 큰 장점으로 밀고 있습니다.